자, 해충학 사백이십사 번입니다. 나방류 해충에 따른 구분에 관한 문제를 내보았는데요. 일 번 보겠습니다. 호랑나비 번데기의 형태는 하고 물어봤네요. 우리가 예전에 배웠었죠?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 책 구십이 페이지 다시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호랑나비의 번데기 형태, 대용이었죠? 대용은 어떻게 됐습니까? 갈고리 발톱 플러스 띠실이 있었죠? 이 두 가지로 지탱하는 것을 보고 대용이었습니다. 사백이십오 번입니다. 지표면에 많은 알을 뿌려서 번식하는 원시적 형태의 나방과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박쥐나방과가 있겠죠? 나머지 일, 이, 삼 번은 추가적인 문제를 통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박쥐나방과가 지표면에 많은 알을 뿌려트려 번식하는 원시적 형태다 라는 것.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주둥이에 인편털이 없는 특징을 가진답니다. 주둥이에 인편털이 없는 특징을 가진 나방은 잎마리 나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나방으로는 소나무 순나방이 있습니다. 그 소나무 순나방이 주둥이에 인편털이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문제가 해석되어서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소나무 순나방의 과는 하고 물어봤네요. 소나무 순나방의 과 잎마리 나방과입니다. 도롱이 나방이라고도 불리는 과는 무엇이냐? 주머니 나방과인데요. 도롱이 나방 하면은 주머니 나방을 꼭 떠올리셔야 되고, 거기에 보면은 검정주머니 나방과 남방 차주머니 나방이 간략하게 나오더라고요. 검정주머니 나방 같은 경우는 은행나무를 가해하고, 남방 차주머니 나방 같은 경우는 침엽수 활엽수를 가해하는 대표적인 남부 해충입니다. 따라서 도롱이 나방이라 불리는 것은 주머니 나방이라 불린다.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벌과 매우 유사하고 특징입니다. 낮에 비행하는 특성을 가진 나방은 하고 물어봤네요. 자, 유리나방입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벚나무를 가해하는 복숭아 유리나방이 있었죠. 이 복숭아 유리나방이 낮에 비행하고 벌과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라는 것 알고 가셔야 되겠고요. 사철나무를 가해하는 노랑털 알락나방 수컷의 더듬이 모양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이것이 아마 이제 곧 실기시험을 앞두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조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껏 솔나방, 미국 흰불나방, 그리고 천막벌레 나방이 나왔던 걸로 전 기억하고 있거든요. 아직 사, 사철나무를 가해하는 노랑털 알락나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컷의 더듬이 모양이 노랑털 알락나방은 빗살 모양이라는 것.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노랑털 알락나방의 과를 물어봤네요. 이것도 역시 중요합니다. 이번에 솔나방을 물어보는 문제에서 과를 물어봤었죠. 책에서는 알락나방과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확인해 본 바 알락나방과가 아니라요, 털 알락나방과가 정명입니다. 털 알락나방과가 노랑털 알락나방과와 관련이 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복숭아 명나방의 과는 물어봤습니다. 이것도 역시 책에서는 명나방과라고 나와 있는데요. 명나방과가 아니라 풀명나방과입니다. 명나방과는 풀명나방과와 관련이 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이것도 역시 실기시험을 앞두신 분들이라면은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솔나방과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천막벌레 나방이 솔나방과에 속합니다. 이거 정답이고요. 유충의 가운데 가슴에 날개 가슴에 독가시 털이 있다. 정답이고요. 솔나방과 유충은 주둥이가 퇴화되거나 없다. 이것도 역시 정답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요, 암컷이요 수컷보다 더 큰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건 앞뒤가 바뀌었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붉은 매미나방, 차동나방의 과는 하고 물어봤네요. 어, 매미나방, 동나방 아니고요. 솔나방도 아닙니다. 답은 태극나방과입니다. 이것도 역시 책에서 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매미나방하고 차동나방 같은 경우도 실기시험 때 꼭 외워야 되는 해충이니까요. 이것의 과들이 태극나방과라는 것 꼭 기억하고 십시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